안녕하십니까, 디스하는 코알라 디스코입니다. 오늘 조금 특별한 곳에 와봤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인제 자작나무 숲입니다. 여기서 힐링을 좀 할 수 있다고 또 해가지고 캠핑도 하고 자작나무 숲 구경도 하고, 그래서 오늘 좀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제가 하나 불렀는데, 요즘 이제 춥잖아요. 그래서 강추위를 녹여줄 그런 남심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분을 모셨습니다. 강예빈 누나 나오세요.
아, 안녕. 안녕하세요. 강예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누나라고 하고 반말로 할게.
그래, 그래, 누나라고 해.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데 누나라고 해서 좋네. 아니, 너무 귀엽다.
<laughs>
이뻐라. 오늘 디스코가 자기 좀 도와달라고 급하게 저를 불러가지고 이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 아주 따뜻하게 녹여준 우리 둘이 갬성 캠핑을 준비했거든요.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사실은 다 필요 없고 부려먹으려고 부르긴 했어.
너가 디스코 디스하는 코알라라면서 디스 한번 해봐.
근데 실제로 보니까 나이가
조용히 해.
그만할게.
<laughs>
아무튼 그래서 자작나무 숲을 이제 우리가 좀 구경을 해보려고 하는데, 따라와봐.
응. 어디로 가면 돼? 너 갈 수 있어?
따라와봐.
야, 내가 오늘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냐?
그
괜히 온 거 아니야?
아니야.
너 준비 많이 했어, 오늘?
나 준비 많이 했어. 나 믿어봐 일단.
준비 진짜 많이 했지?
한번 가보자.
아니, 얘랑 어딜 가?
근데 문제가 있어요. 오늘 자작나무 숲에 갈 수가 없어. 입산이 금지됐어.
아니 뭐야, 못 갈 거면 왜 불렀대?
진짜 우리 여기 강원도 인제까지 왔는데.
못 가게 됐으니까 여기 뭐 구경도 좀 하고.
아니 왜 불렀냐고.
진짜 너랑 나랑 안 맞나 봐.
아니야. 그러면은 여기 그냥 기왕에 왔으니까 셀카나 한번 찍자.
아니, 인제까지 와서 셀카 찍자고? 좀 웃어봐.
나 웃고 있는 건데.
잘 나온다. 오!
아니 누나만 잘 나오면 뭐하냐고.
잠깐만 기다려봐. 이렇게 쭉 펴봐봐. 팔 쫙 펴.
진짜.
팔 더 펴봐. 팔 쭉. 아, 얘는 진짜.
아니 안 펴져.
하나, 둘, 셋. 귀엽게.
티가 너무 안 나나 보다.
이거 내가 준비한 건데. 어디 갔어?
나 여기 있어.
예빈 누나 들어와.
나 이거 너무 무섭단 말이야. <laughs> 너무 무서운데.
내가 이걸 정말 타보고 싶었거든. 근데 혼자 타면 재미없으니까 누나랑 같이 타려고 내가 이걸 뽑았지. <laughs> 빨리 태워주세요.
안녕하세요.
빨리 빨리 출발.
이거 막 뒤집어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? 안 뒤집어져요?
안 뒤집어지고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출발해주세요.
타이어, 타이어.
일단 못 내리게 출발해야 돼.
잘 잡아, 잘 잡아, 잘 잡아. 아, 어떡해. 아, 잠깐만요. 좀 이따 출발해 주시면 안 돼요?
자,
Let's go! Go go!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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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우!
올려.
잘 잡아, 잘 잡아.
간다.
와!
우와.
무서워! 안경 써, 안경 써, 쌩얼 공개. 안경 떨어졌어. 아이씨, 이런 거 왜 쓰고 다니는 거야?
끝났어요?
끝난 거예요? 배고프다, 야. 우리 캠핑장 가자, 캠핑장.
캠핑장.
가자, 가자.
아이고, 어디야 여기.
좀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
어지러워.
이따가 놀러 오세요. 저기서 막걸리 한잔 하게. 저희 저기서 캠핑하거든요. 안겨봐.
안 끼면 큰일 나요.
안 되네.
안 끼면 큰일 나.
어떻게지? 한쪽 발을 내려. 옳지. 잘했어. 아우, 너 이런 거 왜 쓰고 다니는 거야? 아우, 진짜 그냥 벗어, 그냥 벗어, 그냥. 아우.
아니, 뭘 벗으라는 거야. 내가 뭐 이 몸인데, 내 몸인데.
빨리 가자. 빨리.